네.
하윤아, 엄마 안 보고 싶어요?
왜? 배고파요.
아빠는요?
아빠도 배고파요.
아가는요?
아빠도 배고파요.
아가는요?
아빠도 배고파요.
어떡하지, 그러면? 하윤이 기다릴 수 있어?
응.
어? 엄마 몇 번 자고 온대요?
두 번 따고 오세요.
정말요?
응.
아닌 것 같은데.
왜요?
에?
두 번 따고 오세요.
아, 엄마 빨리 오세요. 아기 데리고 빨리 오세요.
해봤다고 오세.
세 번 잔다고 그랬어? 어.
해봤다고. 두 번 따고 오세. 응.
엄마한테 쭉 나왔어. 엄마한테 이제 아가가 나왔죠?
응. 응. 그래도 바나나가 엄마가.
병원에 갔어?
엄마가.
아빠랑
응.
동생 만나고 싶겠네? 이거 뭐야? 하윤이 배꼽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배꼽이 이상하게 생겼는데?
새우.
<laughs> 하윤이 배꼽.
귀엽대.
관리사무소에서 입주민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 2층에서 나는 콩콩거리는 소리와 화장실.